토생토사 반갑습니다. 어저께 최근에 계속 연패하다가 어저께 드디어 오랜만에 적중도 하고 수익도 얻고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저께 전북 승하고 하나원큐 프렌 오후 경기 추천드렸는데 들어왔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원큐 프렌에 단통 50 박아서 수익 얻었습니다. 그리고 또 새벽 축구는 이렇게 뉴캐슬, 제가 뉴캐슬 승에 그리고 또 다른 조합 두 개에서 조합을 세 개를 드렸는데 그중에 요거 하나 적중했고, 저 같은 경우에는 5만원, 5만원, 10만원 배팅해서 그래도 손실은 입지 않았다. 여기에 의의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따리 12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12기 진행하고 있는데 함께 하실 분들은 댓글 통해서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아카데미 참여하셔서 같이 배팅도 하고 이벤트도 하는 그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분석 들어가면 고양 소노 그리고 서울 SK인데, 뭐 SK가 일반승하고 핸디도 마헨 정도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저는 언더 예상합니다. 얘네는 완전 복불복 팀이에요. 만사 위주의 팀이기 때문에 사실은 배팅을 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갑자기 또 엄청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GS 그리고 현대건설 분석인데, 최근에 현대건설은 리시브가 많이 망가졌어요. 황민경이랑 고예림이 안 나오면서 리시브가 많이 무너졌고, 리시브가 무너지면 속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속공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공격이 단조로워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GS 같은 경우에는 뭐 실바가 있고 직전 경기 유서연, 강소휘가 조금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GS 역대, 그리고 이렇게 건호 같은 경우는 그냥 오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일 좋아 보이는 경기 삼성생명 대 신한은행이고, 직전 경기 옛 맞대결에서 신한은행 김소니아가 42점을 넣었는데도 신한은행이 패배했죠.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조금 더 해본다면 이거는 일반승은 패스를 하고 신한은행 풀앤승이 가장 좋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뭐 언어번호 오버까지. 왜 그러냐면 일단 기준점 자체가 6.5가 장난이 아닌 기준점이기 때문에 저는 신한은행 풀앤승 가장 좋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